주사위를 던졌다고 상상을 해보자. 그러면 첫 번째 눈이 여섯 개가 가능해. 두 번째 눈도 여섯 개가 가능하지. 이 상상을 어떻게 표현하면 패턴이 잘 보일까? 어떻게 표현하면 내가 잘 셀 수 있을까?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봐야 돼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잘 셀 수 있는지 그 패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주로 배울 거야. 경우의 수. 얘들아, 경우의 수라는 것은 우리가 배우는 수학 중에서 그래도 가장 일상생활과 다 있는 부분이야. 종종 애들은 수학이 필요 없다라는 얘기를 하긴 하는데 실제로 수학을 일상생활에서 쓰려면 굉장히 깊은 수준까지 해야 돼. 그래도 이 경우의 수 파트, 확률 파트는 그나마 생활에 다 있는 부분이야. 우리가 고수라는 말을 쓰잖아. 고수, 중수, 하수 이런 말. 여기서 고수라는 건 수가 높다라는 얘기거든. 다시 말하자면 따지는 수가 많다. 내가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해 여러 가지를 잘 고려한다. 많이 고려한다. 깊게 고려한다. 라는 뜻이야. 즉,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제대로 따질 수 있느냐. 그걸 잘 따지면 고수인 거지. 경우의 수도 조금은 비슷해. 그리고 일어날 수 있는 수가 좀 더 명확하게 생각할 수 있어서 그 일어날 수 있는 경우를 일일이 센다든지 일어날 수 있는 수에 대해 패턴을 찾아서 개수를 확인하는 그런 단원이 경우의 수다. 자, 예를 들어볼게. 주사위를 하나 던졌어. 그때 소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, 그걸 세어보아라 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여기서 주사위를 한 개 던졌다 라는 거는 시행이라 그래. 이 시행은 같은 조건에서 반복 가능한 실험이나 관찰을 시행이라고 하는데 이 시행은 전체적으로 어떤 경우가 나오느냐, 나올 수 있느냐를 의미해. 그러면 그 시행 안에서 이렇게 소수의 눈이 나오는 이거를 사건이라고 하는데 이 사건이란 것은 시행 안에서 일어나는 결과야. 그럼 직접 확인해보면 주사위를 한 개 던졌으니까 일부터 육까지의 가능한 경우가 나오겠지? 그 중에서 소수의 눈은 이와 삼과 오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것의 개수를 경우의 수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사건의 가지수를 말해. 그러면 지금 몇 개겠어? 총 세 개가 되겠다 이거야. 간단하지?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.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첫 번째, 모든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? 얘들아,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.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일일이 셀 거야? 그건 아니란 말이지. 경우의 수가 백을 넘는 경우도 있거든. 그런 경우를 다 센다라는 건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. 그러면 어떻게 세야 되느냐? 주사위를 던졌다고 상상을 해보자. 그러면 첫 번째 눈이 여섯 개가 가능해. 두 번째 눈도 여섯 개가 가능하지? 이 상상을 어떻게 표현하면 패턴이 잘 보일까? 어떻게 표현하면 내가 잘 셀 수 있을까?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봐야 돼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잘 셀 수 있는지 그 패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주로 배울 거야. 지금 같은 경우는 표를 만들어 보는 것. 어때? 첫 번째 주사위가 일, 이 해서 육까지 가능하고 두 번째 주사위도 일, 이 해서 육까지 가능하지. 그래서 세어보니까 여섯 개, 여섯 개. 총 몇 가지 경우가 나와? 서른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방금 보여준 것처럼 표를 그리는 것. 이게 패턴을 잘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. 그치? 또 다른 것 해보자. 두 번째, 두 눈의 수의 합이 오인 경우의 수. 자, 합이 오인 경우 어떻게 보면 편할까? 언뜻 잘 안 떠오를 수도 있어. 그러면 직접 세는 게 잘못된 방법은 아니거든. 그러니까 정말 잘 모르겠으면 일일이 먼저 세봐야 돼. 그래서 하나하나 세보면 일, 사, 이, 삼, 삼, 이, 사, 일. 더 있어? 더 없지? 그래서 네 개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쌤이 지금 일일이 나열할 때도 어떻게 썼어? 앞에 게 작은 것부터 커지도록 썼어. 이런 순서를 사전식 배열이라고 하거든. 이런 사전식 배열도 패턴을 발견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야. 쌤, 이건 일일이 셌잖아요. 패턴을 발견 못했는데요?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주사위의 눈이 스무 개 있었다면, 즉 일에서 이십까지 눈이 있는 주사위 두 개를 던졌다면 일, 십구, 이, 십팔부터 어디까지겠어? 마지막이 일이 되는 십구까지겠지. 그러니까 중간에 안 세도 열아홉 개라는 게 보인다고. 그래서 사전식 배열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. 그리고 패턴을 발견하지 못하더라도 빼먹지 않기 위해서 사전식 배열, 즉 순서대로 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표에서도 이걸 확인을 해볼게. 일, 사 어딨어? 여기가 첫 번째 주사위의 눈이라고 여기가 두 번째 주사위의 눈이라고 하면 일, 사가 여기 있겠지? 이, 삼은 여기, 그리고 삼, 이, 사, 일 해서 쭉 올라가는 총 네 가지의 케이스가 나오겠다. 봐봐. 어떤 패턴이 있어 보이네. 그치? 자, 이번에는 세 번째, 두 눈의 수의 차가 이인 경우의 수. 이번엔 위에서 표를 이용해서 패턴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발견했으니 밑에 건 표에서 처음부터 찾아보자. 어때? 두 눈의 수의 차가 이인 경우는 일, 삼부터 시작되지? 그리고 사, 이 이렇게 여기 네 개 있겠네. 그리고 삼, 일도 있잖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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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해서 몇 개가 가능해? 총 여덟 개가 가능합니다. 안 와닿는 친구들은 일, 삼, 이, 사 해서 육, 사까지 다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나중에 되면 경우의 수 이걸 세는 행동이 좀 복잡해지거든. 그때 잘못 배운 친구들은 생각 없이 곱하기 더하기를 막 한단 말이야. 근데 그러면 안 돼. 우리가 실제로 경우를 상상할 수 있고 그 상상을 바탕으로 패턴을 찾은 다음에 그에 대한 세는 방법을 수로 표현해야 돼. 그래서 경우의 수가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초반에 일일이 상상하는 그런 행동들을 자주 해주길 바래. 또 예시 하나 더 볼게. 백 원이 열다섯 개, 오백 원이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이때 천이백 원 과자를 사려고 해. 그때 지불하는 방법의 수는 그랬어. 단 거스름돈이 없도록 딱 맞게 주자고. 자, 이런 표현은 우리가 일 차 방정식 같은 데서 종종 봤어. 그래서 식을 한번 세워볼까?
백 원이 몇 개 있는지 모르지? X개라고 하자. 그리고 오백 원이 Y개라고 하자. 그때 합쳐서 얼마가 돼야 돼? 천이백 원이 돼야 되지. 이걸 만족하는 엑스와이의 개수를 찾는 거야. 즉, 이 지불 방법의 수는 밑의 방정식의 해의 개수라고 볼 수 있어. 그러면 해의 개수가 어떻게 되느냐? 일단 백이 양변에 나눠질 수 있겠다. 그치? 이렇게 됐어. 여기서 어떻게 세는 게 편할까? 자, X부터 세는 게 편할까? Y부터 세는 게 편할까? X는 대입할 때 영부터 십이까지 총 열세 가지의 경우가 필요하다. 그치? 그런데 Y는 어때? Y는 영부터 이까지만 되지. 삼 넣으면 넘어가잖아. 그래서 Y를 기준으로 먼저 잡고 그에 따라 X를 세보자고. 그럼 X는 몇 개야? 열두 개, 일곱 개, 두 개. 이래서 총 세 가지가 나옵니다. 그래서 잘 세는 방법으로 이렇게 기준을 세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다. 그치? 넘어가서 우리가 방금까지 잘 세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. 이런 세는 방법에 대해서 법칙이라고 이름 붙은 것들이 있어. 그걸 살펴볼 거야. 예시를 먼저 볼게. 일에서 이십까지 자연수가 적혀있는 카드가 있다. 그 카드에서 각각의 숫자가 한 장씩 총 스무 장이 있어. 이 중에서 한 장을 뽑을 거야. 첫 번째, 오의 배수 또는 팔의 배수가 적힌 카드가 나오는 경우의 수. 그러면 오의 배수는 총 몇 개야? 오, 십, 십오, 이십 해서 네 가지다. 그치? 팔의 배수는 팔, 십육, 끝이지? 두 가지. 그래서 합해서 총 몇 가지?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. 이렇듯이 각각의 사건이 일어나는 개수를 더하는 것을 합의 법칙이라고 하는데, 이 합의 법칙은 전제 조건이 있어. 두 사건이 에이비라고 했을 때 그 에이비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야 돼. 그러니까 밑에서 보면 이십 가지의 자연수 중에는 오의 배수이면서 팔의 배수인 그런 수는 없잖아. 그치? 그래서 이런 A 또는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사건 A의 경우의 수와 사건 B의 경우의 수를 합한 거야. 그럼 당연히 동시에 일어나는 건도 한번 살펴보자. 두 번째, 마찬가지로 오의 배수 또는 짝수가 적힌 카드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볼게. 당연히 여기는 위와 마찬가지로 네 가지야. 그리고 짝수는 몇 가지야? 이, 사, 육 해서 이십 가지 해서 총 열 가지지. 그러면 이걸 그냥 더하면 되느냐? 아니지. 뭐가 있어? 이 두 사건은 동시에 일어날 수 있다. 그치? 그 경우가 뭐야? 십과 이십이 있다. 그치? 그래서 여기도 십과 이십이 있고 여기도 십과 이십이 있어서 십과 이십이 총 두 번 세어졌어. 한 번씩 세야 되는데 한 번씩 더 세어졌다 이거야. 그래서 두 가지를 빼야 되겠지? 그러면 총 가지수는 열두 가지가 되겠다. 이렇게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? 두 개를 더하고 한 번 더 세어진 그 개수만큼, 즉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그 개수만큼 빼줘야 돼. 자, 이번에는 곱의 법칙이란 것도 볼게. 예를 들어 살펴보자. 제주도에서 부산까지 배편이 네 가지 있다고 해보자. 그리고 부산에서 서울까지는 그 교통편이 기차 두 가지, 비행기 세 가지가 있다고 했을 때 제주도에서 서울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? 자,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제주도는 부산까지 몇 개가 있다고? 배편이 네 가지가 있다고. 각각의 경우를 일, 이, 삼, 사라고 해볼게. 그리고 부산에서 서울까지는 기차가 두 가지, 기역, 니은이라고 하자. 비행기는 세 가지, A, B, C라고 해볼게. 자, 그럼 몇 가지야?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네 가지 있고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총 다섯 가지 있어서 스무 가지라는 게 보이나? 사실 이게 너무 당연하게 보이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좀 안 와닿는 친구들도 있을 거거든. 와닿는 친구들은 본인이 패턴적으로 생각을 했는지 고민해봐야 되고, 안 와닿는 친구들은 어떻게 패턴을 확인할 수 있는지 배워야 돼. 그래서 지금 이 예시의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볼게. 만약에 제주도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일 번 배편을 탔다면 부산에서 서울까지 갈 때는 기역, 니은, A, B, C가 선택 가능해. 그치? 그래서 일 번에 대해서 다섯 가지 경우가 생긴다는 게 보여야 돼. 이 번은 어떨까? 이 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야. 이 번을 가더라도 기역, 니은, A, B, C 모두 가능하지. 그런 식으로 사 번까지 다섯 가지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펼쳐서 보는 방식을 수형도라고 하는데 이 수형도가 굉장히 중요한 패턴 확인법이야. 그러면 이제 곱의 법칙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리를 해볼게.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 그 각각에 대하여 사건 B가 일정한 경우의 수로 일어날 때, 즉 일 번에 대해서도 다섯 개, 이 번에 대해서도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일어날 때 사건 A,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, 즉 전체 경우의 수는 뭐 곱하기 뭐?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곱하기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되겠다. 어, 쌤, 이상한 게 있어요. 동시에란 말이 맞나요? 제주도에서 부산과 부산에서 서울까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데요. 그래서 실제로 이 동시에는 순차적으로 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. 만약에 주사위와 동전을 동시에 던졌다고 하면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? 주사위 여섯 가지, 동전 두 가지 해서 열두 가지가 생기거든. 일에 대해서 앞면, 뒷면. 앞면을 헤드라 해서 H로 쓰고 뒷면을 테일이라고 해서 T로 쓰거든. 이, 육까지 동일하겠지? 이거 동시에 맞잖아. 그치? 이것도 포함하지만 여기서 보이는 이 순차적으로도 포함한다 라고 이해해 줍시다. 그래서 어떻게 했어? 곱의 법칙은 곱하기네, 그치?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각각에 대하여 일정한 경우의 수 이 말이야. 그래서 이 패턴이 눈으로 확인이 돼야 이런 곱의 법칙을 쓸 수 있고, 니들이 무작정 곱할 게 아니고 패턴을 떠올려보고 그 패턴을 수로 표현했을 때 곱하기가 적절하다라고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. 자, 그럼 정리해볼게.
우리 경우의 수에 대해서 얘기했다. 그치? 이 경우의 수는 상황을 직접 상상을 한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패턴을 확인하고 패턴이 확인이 되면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해. 그래서 패턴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표나 사전식 배열이나 그리고 기준 또는 수형도 등이 있었다. 그치? 그에 따라서 더하거나 곱하면 됩니다.